みんな 일본어 な형용사 여성 게임 始まるよ. 먼저 な형용사라는 거는 기본형이 だ로 끝나는 단어를 말합니다. 그럼 왜 な형용사라고 말할까요? 이거는 바로 뒤에 명사가 올 때 이 だ가 な로 바꾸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静かだ 이게 静かな人 이렇게 だ가 な로 바꿔요. 그래서 な형용사라고 불러요. 그럼 여성 게임 해볼까요? 静かだ真面目だ便利だ綺麗だ健康だ有名だ好きだ嫌いだ簡単だねえ、みんなお疲れ様でした。 여기까지 일본어 단어를 여성 게임으로 배워봤는데 어땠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愛しています。みんな、バイバイ。